안녕하세요. 사주일주는 명리학에서 개인의 성격과 운명을 분석할 때 사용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사주는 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나뉘며 각각 연도, 월, 일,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 중에서 일주는 태어난 날의 천간과 지지를 의미하며 자신을 가장 잘 나타내는 요소입니다. 오늘은 정묘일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정묘일주는 사주에서 매우 독특하고 매력적인 에너지를 지닌 일주입니다. 먼저 정묘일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화와 묘목의 특성을 알아야 합니다. 일. 정화의 특성. 정화는 부드럽고 따뜻한 불을 의미합니다. 촛불이나 램프의 불빛처럼 은은하게 빛을 비추는 에너지로 사람들에게 따스함을 전하고 감성을 자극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화의 사람들은 대체로 친절하고 온화하며 세심한 면이 돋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화는 외적으로 큰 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작은 불로서 주위를 밝히고 감싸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부드러운 조율을 잘하며 타인의 감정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묘목의 특성. 묘목은 봄에 자라나는 싱그러운 나무입니다. 묘목은 생명의 힘이 가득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성장과 발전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묘목의 성질은 정묘일주에게 큰 힘이 되어줍니다. 묘목의 특성상 정묘일주인 사람들은 생동감이 넘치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데 두려움이 없습니다. 개방적이고 유연하며 자연스럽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삼. 정묘일주의 성격적 특징. 정묘일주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정화의 에너지와 싱그러운 묘목의 생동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대체로 따뜻하면서도 활기차고 긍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로움을 추구하며 공감 능력이 뛰어나 타인의 마음을 잘 읽고 배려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약간은 소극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묘일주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히 성장하며 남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는 사람입니다. 사. 정묘일주의 직업적 성향. 정묘일주인 사람들은 감성적이고 예술적인 분야에서 큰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교류가 중요한 직업에서도 두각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상담사, 예술가, 교육자, 그리고 마케팅과 같은 분야에서 두드러진 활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성품은 대인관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며 특히 팀워크가 중요한 일에서 능력을 발휘합니다. 동시에 묘목의 특성 덕분에 창의적이고 발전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잘 만들어내는 능력도 탁월합니다. 오. 정묘일주의 주의점. 정묘일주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때로는 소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감정을 속으로 삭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유의하여 감정을 적절히 풀어주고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나치게 남을 배려하다 보면 스스로 지치거나 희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주장을 할 때는 분명하게 하고 균형 있는 삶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묘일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부드러운 따뜻함과 싱그러운 생명력을 가진 정묘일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힘이 되어주는 일주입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여러분, 언제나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